안녕하세요, 꿈인걸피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씨는 정말로 오랜 시간 꿈인걸피씨와 함께 해주시는 고객님이신데, 저번 달인가 이제 고사양의 피씨를 구매를 하셨어요. 뭐 인텔 십오 세대 이백육십오 케이랑 이제 구매를 하셨었는데, 어, 이전에도 한 이, 삼 년 전에 꿈인걸피씨에서 구매하셨던 피씨예요. 그래서 이번에 피씨를 구매를 하시면서 그 전에 쓰던 피씨의 이상 증상이 조금씩 있으셨대요. 뭐 갑자기 멈춘다거나 뭐 재부팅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피씨의 점검도 하고 뭐 이제 수리도 할 겸 가져오신 피씨입니다. 어, 일단은 피씨의 상태를 보니까 상당히 상태가 안 좋았어요. 일단 흡연 피씨인 것도 그렇고 거의 이십사 시간 끄질 않는 컴퓨터라 그런지 내구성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연식에 비해서 상당히 조금 많이 안 좋았던 피씨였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고객님께 말씀드린 건 어차피 무상 기간이 남아있는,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있는 피씨이기 때문에 한번 센터로 주요 부품들 한번 보내서 정비와 수리, 그 다음에 혹시라도 좋으면 교환까지도 받을 수 있으니 이렇게 한번 추천해 드렸어요. 이유는 바로 흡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흡연 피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어, 연기 때문에 뭐 컴퓨터가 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일단은 오염이 돼서 또 이것 때문에 또 이염까지도 이어지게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접촉 불량이라던가 내구성을 상당히 약하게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에이에스 그 제조사나 유통사로 보내기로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이게 저번 달에 보냈었는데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게 굉장히 기뻐요. 일단은 부품들이 다 왔고 지금 현재 다 완료가 된 상태이거든요. 그때까지는 제가 혹시라도 생겨날 변수 때문에 영상을 찍지 않았고 지금 다 테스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우여곡절이 조금 많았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메인보드랑 씨피유가 같은 유통사 제품이기 때문에 동시에 보내면은 조금 그래요. 왜냐? 목표는 저는 교체나 교환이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보내게 되면은 그냥 되돌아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그래서 메인보드가 오고 나서 이제 씨피유를 보내게 된 건데, 이 메인보드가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일단은 제가 통화 내용도 한번 고객님한테 보내드렸었는데 그쪽에서도 그래요. 와, 이거 오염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도저히 센터에서는 안 되고 아예 그냥 공장으로 보내야 된다 해가지고 거의 한 달이 넘게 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와서 이제 씨피유를 했는데, 씨피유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일주일 정도, 한 십 일 이내에 지금 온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제가 조치를 하고 어떻게 보내고 그 다음에 마무리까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차근차근 한번 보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본체 사진입니다. 본체 보셨을 때는 뭐 그렇게 잘은 모르시겠죠. 자, 그 다음에 내부 사진입니다. 일단 누렇게 보여지는 게 바로 니코틴하고 이제 먼지랑 같이 섞여서 먼지의 색깔도 원래 하얀데 누렇게 변색이 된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컴프레셔로 아무리 세게 바람을 불어봤자 날아가지가 않아요. 지들끼리 아주 꾸덕꾸덕하게 묻어 있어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긁어내야 된다는 그런 식으로 청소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자, 케이스 뒷면 사진입니다.
자, 내부에서 이제 부품들을 보내기 위해서 에이에스 센터나 제조사, 유통사로 보내기 위해서 부품 하나씩 하나씩 탈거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래픽카드를 탈거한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 탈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씨피유 탈거하고 이제 메인보드를 보내기 위해 이제 이렇게 캡을 씌워줍니다. 아무래도 가는 동안에 또 안전하게 가라고 애초에 살 때도 이렇게 캡이 씌워져 있고, 그 다음에 요 안에는 에스에스디가 있죠. 그것도 이제 빼서 이제 에스에스디도 따로 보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워 서플라이도 분해를 하고 이제 뒷면에 열어보니까 이렇게 먼지들이 가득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박스로 이제 다 싸놨습니다. 일단은 씨피유는 지금 싸놓지는 않고 일단 메인보드부터 이제 보내는 거고요. 이제 메인보드랑 이제 파워 서플라이, 뭐 이제 에스에스디, 그 다음에 씨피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보내게 됩니다. 그래픽카드까지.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상황은 사실 오염 피씨이기 때문에 또 실질적인 증상이 있으셨고, 그래서 제가 뭐 테스트해도 어떤 제품이 select해서 보내는 것보다 그냥 쭉 다 보내서 한번 완벽하게 정비를 받고, 아무래도 제조사에서 정비를 해주는 거니까, 정비랑 테스트를 해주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게 더 시간적으로나 이런 게 더 우월할 것 같아서 그렇게 선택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제품들이 다 온 겁니다. 자, 와서 어떻게 했냐, 이제 굉장히 기뻐요. 긴 시간 동안 고객님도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품이 다 왔고, 제품이 그대로 제가 조립을 하려고 하니까 케이스 상태가 아이고 여기다가 어떻게 또 조립을 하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청소를 진행을 합니다. 자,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내부 청소 그냥 컴프레셔로 보는 것도 있지만 일반 업체랑 다르게 다 분해를 해서 청소를 하는 업체입니다. 업체가 가-, 그 청, 다 분해해서 청소가 가능한 업체가 정확하겠죠. 자, 일단은 가격을 한번 알려드리면 이렇게 피씨 내부 청소 금액이 나오고, 보편적으로 많이들 하시는 게 이제 오만 원짜리 기본 케이스랑 뭐 내부랑 이렇게 한번 다 분해해서 하시는 거고, 여기에 이제 추가금들이 붙는 게 이제 흡연 피씨라던가 반려동물로 인한 오염, 그 다음에 수냉식 쿨러, 그 다음에 쿨러가 여섯 개 초과인 경우는 만 원씩 추가가 돼서 오만 원에서 구만 원 사이에 청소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데, 근데 보통 구만 원짜리 청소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오셔가지고 거의 십만 원 주고 가셨습니다. 대부분 이게 분해해서 하는 업체가 많이 없다 보니까 진짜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맡기고 가시는 것보다 그냥 여기에서 그냥 계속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세네 시간 걸립니다. 근데 이분들이 제가 구만 원입니다 하니까 거의 다 십만 원 주고 가셨는데, 아무튼 이 자리를 빌어서 굉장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꿈인걸PC 또 오랫동안 또 믿고 찾아주시는 분이라 그 청소는 제가 무상으로 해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다 조립하려니까 아, 도저히 마음이 안 편해요. 그래서 청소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파워 서플라이 있는 부분, 그릴 부분에 이렇게 먼지가 이렇게 딱 있고요. 이거 컴프레셔로 안 날아갑니다. 이렇게 측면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옆면, 그죠? 다른 부분도 한번 열어보고, 그 다음에 파워 서플라이가 이제 없으니까 이제 하단 부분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옆에서 본 이제 쿨러 사진, 그 다음에 상판, 그 다음에 이제 씨피유 쿨러죠. 씨피유 쿨러. 이거 컴프레셔로 한번 분 겁니다. 믿겨지지가 않으시죠? 자, 이렇게 된 거고, 이제 후면에서도 이렇게 먼지들이 꾸덕꾸덕하게 묻어 있어서 얘를 긁어내야 된다는 느낌으로 이제 청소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초음파 세척기에다가 그냥 아예 담가버립니다. 방열판 같은 경우에는 틈새 틈새까지 미세하게 청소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초음파 세척기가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케이스 하단 부분도 이렇게 먼지가 소복하게 쌓여져 있죠. 자, 이제 청소를 시작합니다. 자, 와, 이 휴지, 그 물티슈죠. 물티슈의 색깔이 금세 이렇게 변합니다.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부도 한 번씩 한 번씩 이제 청소를 하게 되고요. 자, 문제의 씨피유, 아, 이거 아, 케이스 팬이네요. 케이스 후면 팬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누럭누럭하고 이게 다 색상이 변한 거예요. 변색이 된 거죠. 자, 이거를 이렇게 이제 청소가 됩니다. 지금 깔끔하게 돌아왔죠. 이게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부분은 청소가 안 돼요. 여기 안에는 좀 연기식으로 이제 니코틴 같은 게 들어갔을 거 아니야. 이건 아예 쿨러 드러내야 되는 건데, 그러면 쿨러를 사용을 못 해요. 그래서 아예 겉부분만 이렇게 해놓은 거고, 안에는 안타깝게도 이염이 돼서 이렇게 누렇게 보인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날개 색깔 어떤가요? 요거 요거 완전히 달라졌죠. 자, 이렇게 됐고, 이제 하드 디스크도 빼고 밑에 있는 하단 부분을 이제 깔끔하게 청소를 합니다. 자, 이거는 케이스 후 어, 파워 서플라이가 장착되는 그 그릴 부분이네요. 자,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파워 그 꽂는 그 그릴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이렇게 청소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의 씨피유 쿨러랑 이제 방열판과 쿨러를 이제 청소를 시작합니다. 잘 보이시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또 청소하는 과정이고요. 와, 방열판을 한번 빼보니까 색상이 이렇게 변했어요. 그리고 방열판 청소 상태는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깔끔하게 됐고, 아무리 이제 흡연 피씨 같은 경우는 진짜 드라마틱하게 짜잔 하고 나타난 경우는 되게 드물어요. 지금 또 굉장히 청소가 잘 된 축에 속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옆판도 한번 닦아봅니다. 안에 있는 부분도. 그 다음에 자, 지금부터 이제 조립을 시작하게 되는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구매하셨던 게 i seven 일삼칠공공 케이에프였습니다. 근데 교체가 돼서 왔어요. 교체가 돼서 온 게 뭐냐면 i seven 일사칠공공 케이에프로 교체가 돼서 왔습니다. 어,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성능 비교를 한번 해드리면 i seven 일삼칠공공 케이에프를 구매를 하셨던 거였는데 지금 i seven 일사칠공공 케이에프로 한 세대 다음 세대로 교체가 돼서 왔어요. 이유는 지금 제품 자체가 품절 상태예요. 아예 없어요. 단종됐죠. 단종되고 제품도 이제 시장에 없어서 한 단계 높은 걸로 왔고, 뭐 여러 가지 뭐 수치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거는 엘원, 엘투, 엘쓰리 캐시 메모리의 향상과 그 다음에 코어와 thread가 조금 높아졌다라는 부분이 있고, 어쨌거나 이 극단적인 수치만 보더라도 십이 점 구 퍼센트, 약 십삼 퍼센트의 성능 향상을 우리는 기대를 할 수 있으니까 어쨌거나 좋은 게 왔으니까 되게 좋은 거겠죠. 아무튼 저도 이거를 받고 굉장히 기뻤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자, 교체가 돼서 왔고, 그 다음에 정품, 이제 정품으로 사서 정품으로 딱 주죠. 그 다음에 이제 씨피유만 딸랑 들어있어요. 씨피유만 이제 빼놓고, 그 다음에 얘는 어디서 온 거야? 삼성 에스에스디가 온 겁니다. 삼성 에스에스디도 한번 뜯어보고, 자, 이렇게 삼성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에이에스가 정말, 어, 까다롭다고 해야 되나? 진짜 보내니까 이상이 없다 해서 그냥 바로 돌아온 에스에스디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육공으로 제가 알고 있고, 삼공육공인데 지금 교체가 돼서 왔습니다. 리퍼 제품으로 다행히도 교체가 돼서 왔고요. 어, 리퍼 제품이다 보니까 완전 새 거는 아니에요. 새 건 아닌데 이전에 고객님 그래픽카드에 비하면 아주 컨디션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파워 서플라이, 아, 파워죠, 파워. 파워 맥스 엘리트 제품이어서 맥스 엘리트 박스에다가 예쁘장하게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왔고요. 근데 파워 같은 경우도 교체가 돼서 오진 못했어요. 다 테스트 해보니까 이상이 없었다. 자, 교체가 된 것과 교체가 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장단점이 있어요. 교체가 돼서 왔다. 그러면 리퍼가, 리퍼거나 아니면 씨피유 같은 경우는 상급으로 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교체가 되지 않았다. 그러면 에이, 교체가 안 됐네, 이 느낌보다는 지금처럼 사용하는 환경이, 어, 흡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쭉 틀어놓는 그런 환경을 잘 견디고 있다라는 의미가 된, 되는 거이기도 하거든요. 그만큼 그래도 내구성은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파워는 그냥 되돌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메인보드네. 메인보드. 메인보드도 돌고 돌고 돌아 공장까지 찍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오염이 돼서 이것도 교체를 저도, 아, 메인보드는 진짜 교체를 받았으면 좋겠다. 그래픽카드가 일 순위였고 했는데 메인보드는 안 돼서 저도 아쉽고, 아무튼 다 점검받고 돌아온 거라 일단 기계적으로는 문제가 없으니 바로 사용하셔도 된다는 거에 그냥 저도 그냥 안도의 한숨을 조금 쉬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을 시작합니다. 에스에스디 장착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씨피유 장착해 줍니다. 이거는 아주 요즘 아이들 말로 개이득이라고 해야 되나요? 씨피유랑 그래픽카드만 보더라도, 그죠? 이제 써멀 그리스 도포해 주고요. 써멀 그리스는 씨피유와 쿨러 방열판 사이에 열 전도율을 높여주는 기능을 하고 있어서 혹시 청소를 하시거나 하시, 하신다고 해서 이거를 반짝반짝 닦아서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로 써멀 그리스는 재도포할 계획이 아니시라면 절대로 닦아내서는 안 됩니다. 아시죠? 그 다음에 방열판 달고, 그 다음에 쿨러 달아주고, 그 다음에 메모리까지 해서 기초 조립을 완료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드 디스크 장착하고, 지금 반질반질하죠? 밑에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파워 서플라이도 장착해주고, 그 다음에 후면 백 패널 아이오 쉴드라고 하죠. 이것도 초음파 세척기로 해서 반짝반짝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 장착해줬고요. 다 고정핀 다 제대로 맞게끔 해주고, 나사도 홀에 맞게끔 다 잘 고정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측면 뚜껑을 닫으려고 했는데 사진을 꼭 찍어놔야 될 것 같아요. 측면도 이렇게 깔끔해졌습니다. 컨디션 되게 좋죠. 닫으면 이제 언제 볼지 모르니까, 그죠? 제가 한번 사진 하나 찍어 놓은 거고, 측면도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간과하지 않고 이렇게 깔끔하게 닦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이 완료된 내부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인보드가 제일 오래 걸렸잖아요. 정말 오래 걸린 만큼 제대로 뭐 바이오스 업데이트라던가 이런 게 하고 왔나, 진짜로 점검했나, 그게 조금 궁금했어요. 그래서 제가 출고하기 전에 어떻게 했어요? 그냥 보냈죠. 제가 테스트할 그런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최신으로 하지 않고 보냈는데, 어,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보니까 최신 버전으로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도 일은 잘 하셨다라고 제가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씨피유가 아무래도 한 단계 높아졌기 때문에 뭐 규격상으로 뭐 거기서 나오는 뭐 티디피는 동일한다 하더라도 실질적인 거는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쿨러는 그대로예요. 트리니티 칠 점 영인데 이걸로 어떻게 커버가 되는지 한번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보이시나? 보시게 되면은 씨피유 온도를 보면은 칠십삼, 최저일 때 육십이, 그 다음에 여기 백 도가 찍죠. 백 도, 백 도 빨간색이 있는 부분이 백 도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확대를 해 놓은 건데 이게 백 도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쿨러가 제깍제깍적인 반응이 조금 느렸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온도는 칠십삼 도예요. 근데 max가 백 도예요. 백 도 올라가기 전에 얘가 알피엠이 빨리 돌아가지고 빨리 식혀주거나 하면은 좋은데 얘가 반응이 조금 느린 거죠. 백 도 찍고 어휴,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조금 많이 발열을 야기하는 테스트 프로그램 중에 하나이긴 한데 다른 거에서는 백 도까지는 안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일단 이 프로그램 자체가 되게 많아요. 한번 이 시네벤치라고 하는 건데 한번 검색해 보시면 뭐 시네벤치 뭐 백 도 이렇게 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쭉 나와요. 근데 대부분 백 도 찍는 게 어, 어떤 프로그램? 시네벤치가 많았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쿨러가 반응 속도가 조금 느리다는 거, 느리다라는 거 보여지고요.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쭉 봤어요. 그래서 칠십 도에서 많게는 팔십 도까지는 올라가는데 그래도 뭐 얘가 계속 현재 온도가 백 도가 유지가 되는 건 아니어서 괜찮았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성능 벤치마크 점수 같은 경우도 얘 성능에 맞게끔 나오는 점수라 뭐 throttling이 걸리거나 그런 거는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지금도 계속 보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전반적으로 제가 다 이렇게 해놨고, 아, 지금 이 사진은 그거네요. 여기는 현재 뚜껑이 안 달려 있어요. 유리판 뚜껑이 안 달려 있고, 얘는 이제 뚜껑을 닫고도 이제 보는 거예요. 여기 띠가 없죠. 여기 띠. 띠 지금 유리판이 있어요. 지금 뭐가 반사가 되죠? 얘는 없죠. 유리판은 아무래도 닫게 되면은 아무래도 내부 온도가 조금 올라갈 확률이 더 높아지고, 이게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환경이니까 똑같이 해서 한번 해봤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고요. 그 다음에 고객님께 권장해 드리는 거는, 지금 일단은 쿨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한 조금 더 쓰시다가 아니면은 온도가 조금 많이 올라가는 거가 느껴진다 하시면은 다른 걸로 교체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트윈 타워형으로 제가 예, 그 얼마 전에도 조립을 하고 했었던 쌍철봉, 쌍철봉 쿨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쿨러 쌍철봉 일구이공 디지털로 볼게요. 자, 요거 추천해 드립니다. 한 금액은 지금 거의 한 구만 원 정도가 되는 건데요. 아주 좋은 쿨러죠. 뭐 세상에는 두 종류의 쿨러만 존재한다. 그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싱글 타워형인데 얘는 듀얼 타워형이라 이렇게 생긴 게 두 개가 맞닿아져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근데 물론 트리니티 칠 점 영도 좋은데 지금 제가 이거를 보니까 조금 반응 속도가 느려진 것 같고, 그 다음에 써모렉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제품 생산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신제품을. 그 당시에는 좋았었는데, 그죠? 이렇게 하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진짜 공랭 쿨러의 갑이 있잖아요. 녹투아. 근데 이 제품은 일팔공공에서 리뉴얼돼서 나온 건데 쓰리알시스에서 그 제품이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와, 쓰리알시스가 일냈다, 정말로 좋은 대장급 쿨러를 내놨다, 막 이런 평을 많이 들었던 거고, 그리고 일구이공은 조금 더 크게 사이즈를 크게 키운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무상 에이에스 기간 오 년이래요. 팬은 삼 년이고. 그래서 되게 튼튼하고 직접 제가 조립을 해봤을 때도 조금 와, 단단한 느낌이 굉장히 많았었고, 이렇게 좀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그 온도 게이지 바라던가 아니면은 그 와트 소모량도 다 이렇게 나오니까 한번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제 그냥 추천입니다. 나중을 위한 추천. 온도가 좀 많이 높아진다. 사실 얘로는 저도 조금 간당간당하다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그 테스트라든가 이런 거를 해봤을 때. 근데 지금 당장은 아니니까 추후에 한번 업그레이드를, 그 쿨러를 교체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다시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온도가 백 도 찍은 거는 얘가 반응 속도가 느렸다는 거. 온도는 현재 온도가 중요한 거고요. 현재 온도가 계속 지속적으로 얼마가 유지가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건데, 지금은 계속 칠십 도에서 이렇게 언저리에서 놀고 있어서 일단은 쿨링 효과는 잘 된다. 처음에 벤치마크를 시작하고 딱 시작할 때 얘가 알아서 팍 돌아갔으면 좋은데 반응 속도가 조금 느렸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랫동안 기다리셨을 텐데 저도 이렇게 다 만들고 나니까 되게 뿌듯하고, 기다린 만큼 그래도 기대 효과는 조금 있었죠. 씨피유도 교체를 한 단계 더 높은 걸로 교체를 받았고, 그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도 교체를 받았고 해서 또 청소라던가 이런 것도 깔끔하게 다 정비가 됐으니까 아무튼 사용하신 때는 뭐 지장이 없고 만족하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여나 나도 이러한 경우랑 비슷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알찬 정보였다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